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금 보시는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아우디 Q7 3.0 TDI 콰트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우디 매니아분들이라면 드림 카로 꼽을 정도로 그렇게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SUV 중에서도 웅장함을 드러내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 2013년 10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22만 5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경유 은색 차량이고요. 이 차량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볼게요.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는 도어 부분에 한번 있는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러면 앞쪽에서부터 외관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차량은 은색 차량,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타이어 부분 한번 볼까요? 휠 보시면 19인치 휠이고요. 휠 상태 양호한 편인 것 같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도 약간 타시다가 교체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는 양호한 편인 것 같습니다. 네, 뒤로 오시면 차가 워낙 커서요. Q7 같은 경우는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저는 이 차량의 매력은 트렁크라고 생각이 드는데 굉장히 와이드하고 안쪽 내부도 엄청 깊습니다. 엄청 깊고 이 뒷좌석 폴딩했을 때는 성인 남성분이 누워도 저는 무리 없다고 생각될 정도로 굉장히 넓은 차량인데 이 차량은 낚시나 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나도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여기 12V 전기 소켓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이런 부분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뒷좌석에도 컵홀더가 들어가 있네요. 네, 그러면 뒷좌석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laughs> 안에 보시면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확인해 드릴게요. 뒷좌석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안쪽에 천연 가죽 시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뒤에 세 분이 타셔도 무난할 것 같은, 무리 없을 것 같은 그런 실내 크기고요. 여기 시트 보시면 약간의 이런 생활주름 같은 경우는 조금 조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에어 벤트 있고 12V 전기 소켓 있고요. 이쪽에는 수납 공간이네요. 네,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그리고 문 쪽에 보시면 여기 약간 알칸타라 소재로 되게 보들보들한 이런 실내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앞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차체가 굉장히 커서 뒷좌석 제가 앉았을 때도 굉장히 넓은 편이었는데요. 지금 문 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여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여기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핸들 아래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부분도 이렇게 크게 기스 없이 이렇게 뭘 씌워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리모컨 기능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클러스터 부분 볼게요. 네, 주행거리 여기 보시면 22만 5,799km 보실 수 있고, 클러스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보셨을 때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한, 되게 눈에 띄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카메라 오면 또 중앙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전체적으로 실내를 보시면 약간 화이트, 블랙, 레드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굉장히 간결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화면 보시면 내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내비 조절은 이렇게 컨트롤러로 하실 수가 있는데, 네, 이렇게 보이시죠? 콤팩트하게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메뉴 눌러보면 메뉴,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카를 눌러보면요, 차량 설정이나 운전자 지원 시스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볼까요? 에어 벤트 같은 경우는 되게 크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공조 시스템 아래 보실 수가 있는데 좌우 독립, 네, 풀 오토 에어컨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열어보면 네, 이렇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 한번 볼까요? 컵 홀더 이렇게 있고 여기도 열어보면 컵 홀더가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 그리고 이걸 전체적으로 들면 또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숨겨져 있고요. 그리고 글로브 박스 한번 열어볼까요? 글로브 박스는 여기 버튼 눌러서 이렇게 열고 닫으실 때는 수동으로 이렇게 닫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조금 사용감은 있습니다. 아무래도 22만 정도 탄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생활 주름은 눈에 좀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ETC 룸미러 보이고 하이패스 앞쪽에 위치해 있고요. 블랙박스 이쪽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선루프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 다이얼로 돌려서 네, 이렇게 여실 수가 있습니다. 열고 이렇게 닫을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네, 여기 공간 이렇게 봤고요. 전체적으로 그러면 실내 디자인은 이렇게 설명 마무리하고요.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이 차량 가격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가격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가격 1,690만 원에 지금 나와 있고요. 이 차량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무사고 차량이고 연식 주행거리 대비 상태가 좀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 들어요. 저는 안쪽에 보셨던 그 시트에 약간 주름을 제외하고는 그런 큰 기스나 이런 부분을 발견하지 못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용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 믿차 어플에 오시면요, 또 자세한 성능 점검 기록부 여러분들 눈으로 꼼꼼히 따지실 수가 있고요. 내관, 외관 사진까지 모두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도 연락 주시면 저희 자세하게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